네, 안녕하세요. 구먼입니다. 자, 어제 모태솔로 특집 5화가 방영이 됐는데, 이번에 너무 <laughs> 리뷰할 게 너무 많을 것 같아요. 참. 이게 뭐 어떤 데이트라든가 남녀 간의 문제로 <laughs> 리뷰를 하는 것보다는 일단 이 사람들에 대한 리뷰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참. 너무 문제들이 많다. 특히 남자들이 문제입니다. 참. 항상 말씀드리지만 나는 솔로는 남자들이 너무 별로예요. 참 괜찮은 남자들이 너무 없다. 데이트 순서대로 이제 리뷰를 해보자면, 일단 이 광수님하고 영철님이 영숙님을 선택해서 데이트를 하셨어요. 근데 이 찌질이와 이 모질이가 영숙님을 굉장히 힘들게 하지 않았나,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끝날 때는 영숙님이 이제 영수님을 선택하셨어요. 5시간 전으로 되돌아가서 PD가 다시 선택을 하게 했는데, 일단은 아무도 커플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예, 리뷰해볼게요. 자, 이렇게 2대1 데이트를 가셨어요. 참. 이게, <laughs> 이게 영숙님이 너무 불쌍할 정도로, 일단 일단 영숙님 차를 타고 가셨어요. 영숙님 차로 이동을 하셨는데, 이제 옆자리에는 영철님이 타고 뒷자리에 광수님이 타셨는데, 광수님이랑 영철님이 이제 대화를 하면서 말씀하신 게, 내가 이번에 조연을 하겠다. 그러니까 너가 영숙님이 너를 알고 싶다고 했으면 둘이 열심히 알아봐라. 이제 이런 식으로 좀 조연을 자처했어요. 이게 이제 본인은 배려라고 이제 한 건데, 이제 영철님이 영숙님이 날 알아보고 싶다고 말을 했다. 이제 이 말을 듣고 이제 배려를 한다고. 그래? 그래, 나는 그러면 데이트 한번 해봤으니까 너는 이번에 처음이니까 한번 잘 알아봐. 이제 이런 배려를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 그런 마음은 너무 괜찮은데, 이 차를 타고 가면서 이게 자는 척을 한다던가, 영숙님이 계속 광수님을 챙기셨거든요. 광수님을 이제 뒷자리에 앉으시니까 챙겼는데, 약간 퉁명스럽게 대답을 할 필요는 없잖아요. 퉁명스럽게 대답을 할 필요는 없는데, 자는 척을 한다던가. 아니, 조연이 뭐하는 감칠맛을 내는 거예요. 조연은 감칠맛을 내줘야지 왜 이렇게 퉁명스럽게 대답하고 막 마치 삐진 것처럼, 39세가 39 먹고. 참 이거는 솔직히 이거를 이게 고칠 겁니까? 그리고 <laughs> 39살한테 제가 이거 지적할 거예요, 솔직히. 참. 나 너무 말하는 저도 기가 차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영철님만 영숙님한테 질문을 계속 하셨어요. 일을 얼마나 했냐.
뭐 별 대화는 없었는데 이제 영숙님이 되게 광수님을 신경 쓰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영철님은 뭐 나한테 궁금한 거 없냐 그러니까 서로 이제 이렇게 대화를 했는데 뭐 건설적인 대화는 아니었고 이제 오리백숙을 드신 것 같아요. 예, 오리백숙을 먹으러 갔는데 이 영철님하고만 계속 대화를 하신 거죠. 그러면서 뭐, 아, 나는 맛있는 거 먹을 때 되게 조용하다. 이제 영숙님이 나는 되게 막 표현을 막 하는데 이러니까 아, 그래요? 나는 그러면은 당신한테 맞춰줄 수 있다. 이런 또 저자세. 그리고 뭐 기분 안 좋은 거 이제 어떻게 푸냐 이런 대화가 나왔는데 아, 저는 기분 안 좋으면 말 안 한다. 그냥 혼자 밖에 나가서 뭐 스트레스 푼다. 그리고 같은 질문을 광수님한테도 했어요. 했는데 대답이 너무 그냥 시큰둥하고, 아니 조연들이 대사를 시큰둥하게 칩니까? 드라마나 영화에서 조연들이 주연을 돋보이게 하지 영철님을 돋보이게 했어요? 그러니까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 영숙님은 얘기 많이 해라. 조연할게 이런 배려는 알겠는데 차 안에서도 그렇고 밥 먹을 때도 그렇고 시종일관 시큰둥 뾰루퉁 단답형 이게 무슨 조연이에요? 어떤 조연이래? 잘리지 조연이 이러면. 아, 참 이런 조연에 대한 일단 개념도 없어요. 없는데 그냥 갖다 붙인 거고. 그러니까 아, 왜 광수님 말씀이 없으세요? 그러니까 영수님은 이 사람 도대체 뭐지? 매력이 확 떨어지는 거죠. 이런 거에 대해서 남자로서의 매력이. 진짜 자기소개할 때는 그렇게 막 무슨 규제를 다 푼다고. 아, 무슨 규제를 풀었어 도대체? 본인 규제나 풀어요. 본인 규제나. 본인 뭐 규제 전문가야. 본인 규제도 못 풀면서 규제 다 푼다며. 그리고 자기소개 때 그 자신감 다 어디 갔냐고. 그리고 뭐, 이건 배려가 아닙니다. 그리고 아니 배려하는 사람이 시큰둥하고 뾰루퉁해요? 마치 삐진 것처럼? 아, 참 39 먹고 이런 걸 지적하는 것도 웃긴데 아, 이거 굉장히 무례한 거예요. 이 영숙님도 그렇지만 영철님한테도 굉장히 무례한 거다. 뭐가 배려야, 배려는. 그러니까 영숙님이 인터뷰에서 아, 집 가고 싶어. 아, 그냥 좋은 경험이다 생각하자. 이렇게 인터뷰를 하시죠. 그러다가 영철님은 <laughs> 낮저밤이가 뭐야, 낮저밤이. <laughs> 갑자기 이런 너무 이게 너무 이게 백치미가 너무 극으로 가니까 뭐 기가 차가지고 웃음이 나오더라고. 이 영철님도. 그러니까 <laughs> 낮저밤이라 그러니까 그냥 영숙님이 가만히 계세요. 그냥 그렇게 말씀하셨고, 그리고 말씀하시면서 트름을 하셨어요. 아, 나 이걸 보고 이 사람은 거의 원시인에 가깝다. 이 영철님은 부모님의 어떤 그런, 부모님 중에서도 어머니의 어떤 그런 굉장히 과잉보호를 받은 거 아닌가. 그래서 굉장히 사회성이 떨어져 보입니다. 예. 남을 이렇게 뭐 배려하는 그런 뭐 챙긴다거나 짐을 들어주고 이런 거는 되게 교육이 잘 돼 있는데, 이런 사회성, 그러니까 인간과 인간과의 어떤 그런 관계, 사회적인 관계에서는 이런, 아니 트름은 혼자 조용히 뭐 입을 가리고 한다던가 고개를 돌리고 한다던가 뭐 그래야 되는데, 너무나 그리고 여자 앞에서 이게 뭡니까 이게. 아, 참 이런 거를 이 87년생한테 이거 37살한테 가르쳐야겠어요 이거를. 아, 참. 아, 이거는 <laughs> 너무 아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거 원시인 같아요. 너무 날거다. 아, 이거는, 아, 이거를 37살에 공부를 해서 되겠습니까? 그리고 가르쳐야 돼. 아, 참. 이런 사회성이 굉장히 떨어져 보입니다. 모질이 같아요, 사람이. 그리고 이제 밥 먹고 이제 1대1 대화를 하셨어요. <clears throat> 카페 가서. 그래서 처음에 영철님이랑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광수님하고 하셨는데, 영철님이 이제, 아, 나는 영숙님이 너무 좋다. 그리고 그런 자기를 컨트롤 해줄 여자를 찾는다. 이런 말씀 하셨거든요. 날 컨트롤 해줄 영숙님이 좋다. 내 이상형이다. 아니, 왜, 아니, 와이프, 예를 들면, 와이프나 부인이 돼서 컨트롤을 하는 건 괜찮아요. 그러니까 여자들이 항상 남자들한테 요구하는 게 뭐냐면 이 남자에 대한 주도권이에요. 근데 이 주도권은 결혼하고 사귀고 나서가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주도권을 갖는 거는 괜찮은데, 아니 영숙님이 영철님하고 무슨 관계라고 주도권을 가져가지고 영철님을 컨트롤해요. 이거는 영숙님이 영철님한테 마음이 있을 때, 예, 마음이 있을 때나 유효한 거지. 나 좀 컨트롤 해줘요. 난 컨트롤 해줄 여자가 좋아요. 이게 뭡니까? <clears throat> 자기한테 마음이 있는 여자한테나 그렇게 하세요. 결혼하고 그렇게 해라. 결혼해서 와이프 말 잘 듣는 거는 좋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할까요? 뭐 와이프 보이, 예, 뭐 마마보이, 파파보이처럼 와이프 바보, 뭐 이런 거는 좋아요. 좋은데 사귀지도 않고 나한테 관심 있지도 않는 여자한테 날 컨트롤해줄 난 사람이 좋다, 난 찾는다 이러면 되겠습니까? 가랑이 사이도 길 수 있어. 뭘 가랑이 사이를 길어, 길기는. 그 다음에 이제 빼빼로 선물을 해주셨어요, 마지막에. 그리고 이제 커피 마시고 <laughs> 아, 저 가겠습니다. 광수님하고 대화하세요 이러고 나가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기가 차서 웃긴 거지 이게 사람이 웃긴 건 아닙니다. 재밌어서 웃긴 게 아니라 기가 차요. 이 영철님을 보고 있으면 아, 너무 모질이다. 예, 너무 모질이라서 모질이를 좋아하는 남자가 어디 있습니까? 이게 뭐 옛날에 뭐 바보 온달, 평강공주 이거는 옛날에 이소무하고, 예, 그거는 조선시대 옛날 원시시대 얘기고 지금은 그런 배우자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영철님은 좀 사회성을 좀 키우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에 이제 광수님하고 1대1 데이트를 하셨는데 왜 말씀이 없으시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 저는 배려였다. 두 분이 좀 말씀하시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 아니 뭐 근데 맞긴 뭐가 맞아. 아니 영철이를 배려하러 여기 나왔습니까? <clears throat> 나는 솔로에 내 짝 찾으러 온 거 아니에요? <laughs> 뭔 조연이야 조연은. 이게 무슨 나는 솔로가 드라마야? 영화입니까? 뭐 본인은 배우야? 뭔 드라마 <laughs> 영화 찍는 것도 아니고 뭡니까? 뭔 조연이야 조연은. 지금 영숙님을 알아볼 시간도 부족해가지고 자기 매력 어필하고 이럴 시간도 부족한 게 5박 6일인데, 아휴, 이 광수님도 이제 공부만 잘한 헛똑똑이죠. 인생에 대한 공부를 이 대학교에서도 좀 가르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clears throat> 아, 참. 그래서 이제 영숙님이 참 너무 좋은 분이에요. 영숙님은 광수님한테 자기소개 얘기하시면서 나는 그런 모습, 자신감 있는 모습이 좀 좋았는데 왜 그러냐. 자기가 조연인 순간이 많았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뭐 차 안에서도, 돌아오는 차 안에서도 막 우셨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남자는 뭐 세 번 운다 그러잖아요. 아, 그만큼 눈물을 흘리면 안 된다, 아껴야 된다, 이런 의미지. 아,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 찌질이에요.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가 본인을 찌질이라고 생각을 한다. 아니, 찌질이가 아닌데 이런 행동을 왜 합니까? 본인이 스스로 찌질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런 찌질한 행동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사고방식에서 일단 벗어나야 된다. 그리고 인터뷰를 하시면서 또 우셨어요. 인터뷰를 하시면서 뭐 이렇게 많이 우는지 참. <clears throat> 그래서 내 자신을 돌아봤답니다. 여기 와서. 아니, 왜 여기 와서 돌아보냐고. 돌아보고 와서 여기 나오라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여기 나오라고. 왜 여기 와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냐고. 방송을 보면서 돌아보든지. 아, 참. 나는 못 가진 것에 대한 결합체다? 뭐 되게 가난하셨나? 가난해가지고, 아니 이분 박사예요. 심지어 공부도 잘해가지고 서강대 나오시고 뭐 고대 박사였나? <clears throat> 직장도 좋으시고, 아니 도대체 뭐가 부족해가지고 뭘 더 가지려고. 그만 가져. 재능 기부나 해. 자기보다 못한 사람들을 봐야 아주 정신 차리지. 모습이 도대체 뭐가 초라하다는 거야. 찌질이었대. 아니 그러니까 뭐가 그렇게, 내가 이분의 인생을 모르겠지만 겉으로만 보기에는 조건이 괜찮아요. 뭐 이렇게 자신감이 없어. 응? 뭐 과거에 왕따였나? 이 정도면 왕따가 아닌가 싶어요. 참.
도대체 뭐가 초라하다는 거야? 뭐 외모? 외모가 초라하다는 건가? 그러니까 뭐 어떤 그런 초라하다는 게 너무 추상적이에요. 너무 추상적이다. 뭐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줘야지. 아니, 나는 솔로에 내 짝을 찾으러 온 건데 뭔 조연 얘기하고. 아니, 자기 인생에서 자기가 조연이지 뭐 누가 조연이야. 이기적인 것만 조심하면 되죠. 이기적인 것만 아니면 됩니다. 자기 중심적이거나. 아니, 이거 배우냐고. 영화 여기 뭐 영화나 드라마 찍으러 왔냐고. 어? 무슨 조연이 이렇게 무례해요. 이런 조연 없습니다. 이런 조연 잘리죠. 어? 주인공을 돋보이게 해줘야 되는데. 이 마치 나는 삐졌어. 니네 둘이 놀아. 흥. 아니, 39살 먹고 이런 행동을 해야 됩니까? 아마 욕 되게 많이 먹으실 것 같은데 혼나야 돼요. 이거는 배려가 아니라 굉장히 무례한 겁니다. 예, 무례해 보였어요. 본인이 본인 모습 한번 봐보세요. 시큰둥하고 뾰루퉁하고 단답형으로 대답하고 이게 무슨 배려야, 배려는. 이분이 이런 과거에 트라우마가 있는 겁니다. 이 정도면 왕따를 당했던지 굉장히 주눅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주눅이 들어있는데 이거를 여기까지 방송까지 나와서 극복을 못했다. 여기 나와서 극복을 하려는지 언제 극복을 하려는지 모르죠. 그래서 트라우마가 생겨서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불만족, 의기소침한 모습, 자신감이 없는 모습이 방송에 그대로 나왔어요. 이거는 진짜 안 좋은 건데 주변에서 이제 광수님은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이러면 이 사람 더 이제 주눅이 들어요. 이 방송을 보고 이 사람을 보는 사람들은 더 색안경을 끼고 보게 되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떤 이상적인 위치가 자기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위치가 있어요. 보니까. 그건 모르겠지만 그래서 본인이 거기에 미달인 거예요. 미달이어가지고 아, 나는 왜 이렇게 초라하지? 나는 왜 이렇게 찌질하지? 이런 강박증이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울고 특히나 제가 볼 때는 이 나는 솔로 나와서 이 정도의 반응을 보였다는 거는 이 여자들의 어떤 거절? 그러니까 이성적인 거죠. 이성적인 거. 동성적인 남자들 사이에서 뭐 찌질하다거나 이런 것보다는 뭐 대학교 때라든가 아니면 뭐 소개팅이라든가 어떤 여자들의 이런 거절에 대해서 어떤 상처, 트라우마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와서 이렇게 질질 짜고 자기가 초라하다, 찌질이었다 이런 말을 하죠. 이거는 본인 스스로가 이겨내야지 누가 해주는 게 아닙니다. 아니, 자신감 없는 걸 도대체 누가 어떻게 해줘요? 막 옆에서 막 찬양해주고 막 칭찬해주고 막 그런 사람 뭐 알바 고용해가지고 할 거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가 이겨내야 된다.
아니, 박사 나온 사람이 이런 사람들은 인생 되게 더 고달픈 사람도 있어요. 엄청 가난하다든가, 장애를 가지신 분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을 아주 엄청 보여주고, 사지 멀쩡하고, 보니까 뭐 집안도 그렇게 못 사는 것 같지는 않은데, 박사고 또 지금 돈도 잘 벌 텐데, 이런 자신감 없는 사람들은 아주 그냥 자기보다 더 못한 사람들을 보여줘서 좀 정신 교육을 시켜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분 크리스찬이에요. 성당을 다니든 교회를 다니든 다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아니, 성경 공부를 그렇게 하신다면서 일요일은 무조건 성당 가는 날이라면서요. 아니, 그런 사람이 이런 성경 공부 이 구절 안 봐요? 신명기, 여호수아, 시편, 마태복음 여기에 보면요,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해라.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한다. 난 너와 함께 있을 거야. 내가 너를 떠나지 않으며 버리지 않을 거야. 마음을 강하게 담대히 해. 하나님도 할 수 없어요. 하나님도 스스로 강하고 담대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못합니다. 왜? 로봇이 아니라니까, 인간은. 인간은 로봇이 아니라서 강제할 수 없다고, 하나님이. 그러니까 하나님은 믿음을 주실 뿐이에요. 하나님은 그냥 믿음만 주신다. 나를 믿어. 너는 오직 마음을 강하게 해라. 극히 담대히 하라. 내가 너한테 명한 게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해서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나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있는다. 시편 다윗이 쓴 겁니다. 너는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바라라. 자, 마태복음에 예수님이 오시면서 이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하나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까 강하고 담대하세요. 예수님 가실 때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눈에 안 보이면 없는 거예요? 공기가 눈에 보입니까? 공기가 눈에 보여가지고 숨쉬고 살아요? 하나님 우리 항상 함께 하십니다. 아니, 믿는 사람 크리스찬이 뭘 그렇게 의기소침하고, 나이가 이제 39인데 40이에요. 40이면 이제 누가 쳐다봐, 여자들이. <clears throat> 근자감 몰라? 근자감? 근거 없는 자신감이라도 있어야지, 사람이. 그래야 궁금하게라도 하지. 저 사람 뭔데 저렇게 자신감 있지? 궁금한데 좀? 뭐지? 아무것도 없어도요, 근자감이 더 좋아요. 왜 그렇게 의기소침해가지고 본인 스스로를 이렇게 위축되고 의기소침하고 자신감이 없고 초라하다 그러고 찌질하다 그러고. 아, 정말 초라한 사람 한번 보여줘. 아, 근데 이분뿐만 아니라 이런 분들 되게 많을 겁니다. 근데 이거는 스스로 해결해야 돼요. 어떻게 누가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자기 자신에 대한 만족, 그러니까 자기 만족이 인생의 시작이에요. 자기 자신을 부인하거나 자기 자신을 불만족하면 어떡합니까? 어떻게 인생을 살아요?
뭐 자살할 거야? 자살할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귀한 축복인데, 특히나 크리스찬이 세상 사람들이 그러면은 조금 <clears throat> 그럴 수 있다 치지만, 아니 크리스찬은 성경을 믿는 사람 아니니까 성경에 이렇게 많이 쓰여 있는데, 참 이거는 안쓰러운 거를 떠나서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참 충분히 노력도 필요 없어요. 그냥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자기 자신에 대한 만족, 예, 일단 그거부터 시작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 자기 자신에 대한 만족이 이렇게 없으셔서 초라하다 그러고, 본인의 학력이라든가 39년 동안 인생을 살아왔으면 그동안 해놓은 것도 있고 돈도 많이 모아놨을 거고, 그래서 자기보다 더 이제 어린 후배들한테 가르쳐주고 나는 이렇게 공부해서 이렇게 됐어, 이런 거를 이렇게 용기를 북돋워 주셔야 할 분이 이 방송 나와서 이런다는 거는, 같은 이게 뭐 인간으로서도 인간으로지만 크리스찬으로서 참 이 공부가 너무 안 돼 있다. 크리스찬은요, 근자감이 있어야 돼요. 왜 근자감은 뭐냐? 우리 뒤에 하나님이 있다. 하나님 백이 있는데 뭐가 두렵습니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면 무서울 게 뭐가 있어요? 충분히 자신감 가지시고, 짝은 안 될 것 같지만 이런 식으로 이 성격을 고치지 않으면 아마 여자 만나는 거는 독신으로 살아야 돼요. 어떤 여자가 자신감 없는 남자한테 시집갑니까? 충분히 자신감 갖추셔도 되고, 이제는 외모로 승부하시는 분은 아니에요. 외모로 승부하시는 분은 아니니까 성격이 마음이 따뜻해야 된다. 예. 본인이 생각하는 배려에 대한 그 어떤 그런 가치관을 싹 다 엎으셔야 될 것 같아요. 성경을 보면서 좀 배우셔라. 예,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